영상을 시청하기 전 이전에 업로드했던 영상인 레슨 십팔의 이론과 실기 수업 영상을 무조건 본 후 시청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등을 대고 매트에 누워줍니다. 숨을 깊게 들어 마시고 내뱉으면서 상체를 살짝 들어 올려주세요. 숨을 두 번 내뱉으면서 한쪽 다리를 상체 쪽으로 당겨줍니다. 그리고 바로 반대쪽 다리로 교차하면서 두 번 내뱉어줍니다. 다리를 상체 쪽으로 들어 올릴 때 햄스트링의 스트레칭과 복근의 자극을 느껴주세요. 호흡을 두 번 내뱉고 교차하는 순간 짧게 한 번 들어 마시기를 반복해줍니다. 슬로우 모션으로 분석해볼까요? 다리를 올릴 때 복부의 자극을 느껴줍니다. 동시에 햄스트링의 스트레칭을 해줍니다. 발 뒤꿈치는 땅에 고정시켜서 균형을 잡도록 해주세요. 다리를 가슴 쪽으로 무리하게 당기지 않도록 주의해줍니다. 햄스트링을 찢어준다고 생각해서 무리하게 당기면 척추에 무리가 갑니다. Hamstring pull one 자세에서 두 손을 손머리 뒤로 해줍니다. 손머리 뒤로 한 상태에서 one과 비슷하게 호흡을 하며 다리를 당겨주세요. 동작 동안에 상체가 밑으로 처지지 않고 위에 고정시켜줍니다. 그 상태에서 상체를 좌우로 비틀면서 복사근을 자극시켜줍니다. 전에 배웠던 chest lift with rotation과 같은 느낌으로 해주세요. 천천히 숨을 내뱉으면서 상체를 내려주며 동작을 마무리합니다. 한 세트 더 해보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한 세트 더 해보겠습니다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